매일 묵상 25년 2월 7일 금요일. 내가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리라. 말라기 3장 13절에서 18절 말씀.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의 최후 심판이 반드시 임한다는 사실을 믿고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게 합니다. 말라기 3장 13절의 완악은 자기 생각만을 강하게 고집하며 타인의 의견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는 마음을 말합니다. 이 단어는 두껍다에서 유래되었으며 비유적으로 무감각하게 하다라는 의미로도 쓰였습니다. 마가복음 10장 5절과 마가복음 16장 14절에서 이 단어는 하나님의 구원 의지에 대한 선포를 완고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을 가리킵니다. 세상의 불의함과 불공정함에 대해 비판하지만 자신 역시 그런 세상과 타협하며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 현실을 보면서 우리는 때가 이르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믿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첫째, 세상에 매몰된 자들. 이스라엘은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고도 그 사실을 부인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무 유익이 없으며 교만한 자가 오히려 복되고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시험을 면한다고 믿었습니다. 지금도 불의한 세상에 매몰된 자들은 같은 생각을 합니다.
둘째, 특별한 소유가 된 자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그분의 말씀대로 행하는 겸손한 자, 선을 행하는 자가 복을 받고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을 사랑으로 섬기는 자들을 특별한 소유로 삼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불의한 세상을 따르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의 기념책에 기록됨을 믿으십시오. 셋째, 의인과 악인의 분별. 하나님은 마지막 때에 의인과 악인, 즉 하나님을 섬긴 자와 섬기지 않은 자를 분별하실 것입니다. 그날의 의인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살 것이며 악인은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듯이 심판도 마찬가지임을 기억하며 믿음을 굳게 지키며 살아가십시오. 눈앞의 현실에만 매여 살아가면 실망하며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하루하루 가까워지고 있는 최후 심판의 날을 생각하며 우리를 특별한 소유 삼으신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날마다 새 힘을 얻어 하나님의 의를 이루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삶의 적용, 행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음성을 누가 듣습니까? 믿는 자가 듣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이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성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예배를 드릴 때, 골방 기도를 할 때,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 겸손하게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이 행해 주실 것입니다. 성도가 바른 태도와 자세로 하나님을 섬길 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좌절하고 싶을 때, 포기하고 싶을 때, 산더미 같은 과제로 압박을 받을 때, 경제적 위기와 영적 위기와 질병과 사고로 인해 연약함에 몰렸을 때 기도함으로 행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합시다. 장차 임할 심판을 현재의 거룩한 결단과 선택으로 준비하는 성도가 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장차 허락될 영원한 영광과 상급을 사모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